안녕하세요. 화초와이프입니다. 요즘 날씨 참 덥죠? 여러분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어, 제가 촬영하는 시간이 칠월 일일 오전 아홉 시입니다. 벌써 푹푹 찌기 시작하네요. 어, 요렇게 저희 집에 피어있는 예쁜 꽃들을 소개하면서 여름철 관리하는 것까지 몇 가지를 말씀드려 볼게요. 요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삼 년째, 어, 요렇게 합식해서 키우고 있는 룰렛 체리와 루비나입니다. 두 개 다 꽃 인심이 참 좋은 종류 중에 하나고요. 요렇게 지금 같이 <laughs> 작은 화분에서 요렇게 많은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요렇게 저 뒤쪽으로도 루비나가 요렇게 피어 있습니다. 어, 배수가 잘 되는 흙이 제일 중요해요. 여름은 그냥 물을 줬으면 그냥 훅 빠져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깍지벌레가 생기는 종류 중에 하나더라고요. 어, 그런 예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저는 녹소토를 조금 섞어서, 어, 해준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어, 물을 아주 자주 주지 않아도, 어, 되고, 어, 배수가 잘 되는 흙에 심으면 여름을 좀, 어, 수월하게 나더라고요. 그리고 요거 강력한 팁인데 이렇게 잎을, 어, 거의 이제 늘어지는, 이렇게 늘어지는 잎을 좀, 어, 요렇게 깔끔하게 잘라주는 게 여름 나는데 수월하더라고요. 저도 이제 배워서 한 지가 한 삼 년째 되네요. 그러면 여름을 조금 수월하게 나지 않나 그렇게 경험해 보네요. 요건 글로리아입니다. 이 꼬지에서 성공해가지고 꽤 사이즈가 커졌죠. 어, 이 글로리아도 여러분들 참 좋아해 주셨는데 요렇게 마찬가지로 녹소토를 섞어서 이렇게 해줬습니다. 아주 작은 십 호분인가 구 호분인가 그렇게 됩니다. 거의 저는, 어, 화분을 작게 사용하잖아요. 작은 사이즈요. 요것도 아주 꽃 다발로 폈었는데 지금은 이제 꽃수가 조금 줄어들긴 해도 여전히 꽃대를 또 새롭게 내고 하네요. 그리고 요게 참 기분 좋게 하는 색감이죠. 어, 요렇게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두면 좋고요. 어, 아주 삼십 도가 훌쩍 넘는 그런, 어, 된 한낮에는요, 어떤 방법으로든지 약간 그늘막을 만들어주면 참 좋아요. 이렇게 바람은 통하면서 그 쨍한 햇빛을 조금 가려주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여기는 삽목존입니다. 가을에 제가 나눔하겠다고 약속드렸죠. 오월, 유월 열심히 삽목을 해서 현재의 모습입니다. 어, 요거는 칸탕 매티고요. 요거는 칸타, 요거는 아, 에스케이 자르. 그리고 요게 칸탕 메이.
어, 다른 종류도 있는데요. 어, 성공하면 여러분들한테 어차피 이거는 겨, 겨울부터 이제 꽃이 피는 거라 어, 가을에 여러분들한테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를 보면 선택한 애는 목마가렛입니다. 세리에멜. 어, 요게 정확하게 뿌리, 뿌리가 튼실하게 났고요. 그리고 요거 잎꽂이 해서 지금 성공 중인 요게 스트렙토카르푸스. 요렇게 싹이 나는 것도 참 키우는 재미예요. 그죠? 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요거는 팝콘 베고니아인데요. 어, 제가 하도 키우면서 계속 꽃을, 어, 사계절을 보여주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바람 불고 비 오는 날 그게 화분이 깨지면서 전체적으로 조금 <laughs> 가지가 많이 부러졌어요. 그래서 이제 물꽂이는 요게 하면은 요렇게 마디에서 납니다. 뿌리가. 그러면 이제 흙에 심어주잖아요. 그러면 요렇게 굉장히 성공률이 높아요. 그래서 얼마든지 개체수를 늘릴 수가 있고요. 아주 삽목하는 게 요렇게 선반이 하나 있으면 그 삽목존으로 해놔도 그러면 이제 깔끔하게 관리가 되겠죠. 여기는 페어리스타입니다. 한 삼 년 정도 됐고요. 지금 한창 이제 꽃대를 내네요. 요거 역시도 여름에, 어, 배수가 잘 되게, 통풍이 잘 되게 하면 또 여러 해 동안 꽃을 볼 수가 있어요. 일일초가 제가, 어, 큰 거를 큰 화분으로, 어, 항상 소개를 했잖아요. 그런데 핑, 연핑크요, 그죠? 근데 작년 여름에, 어, 제가 물을 말려서, 어, 실패를 했는데 그 화분에 자연 발화된 여기 일일초들이 이렇게 많은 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일초하고 페어리스타는요, 어, 그 자기 화분에 씨앗이 떨어져 가지고 또 예쁘게 꽃을 피워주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따로 심어줘 봤습니다. 요거는 흰색이고 요도 예쁘죠? 그리고 요것도 페어리스타인데 얘도 이제, 어, 한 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여기 창가에 있습니다. 요건 연핑크. 아까 전에는 좀 찐핑크였잖아요. 그죠? 이렇게. 요 캄파눌라가 한창 예쁘게 폈었는데 제가 영상에 못 담고요. 지금은 몇 송이만 피어 있는데 이렇게 꽃대가 또 한 차례 잘라줬더니 또 나옵니다.
요번에 <laughs> 제가 친정 언니네 집에 갔더니 몇 년 동안 요 꽃을 큰 화분으로 해가지고 키우는데, 아, 갈 때마다 아, 참 예쁘다 그런 <laughs> 생각을 하면서 봤네요. 그래서 요번에 한 가지를 어, 잘라서 와가지고 요렇게, 어, 성공했습니다. <laughs> 이것도, 어, 참 순둥순둥하게 잘 크나 봐요. 몇 년 동안 키우더라고요, 언니가. <laughs> 예쁩니다. 어, 그리고 여기 겹 임파첸스, 얘도 꽃은 오래 안 가는데요. 참 매력적이죠. 그리고 여기 향페랭이 <laughs> 몇 송이를 계속 피워줬었는데 그때마다 제가 못 담고 또 피고 지고 합니다. 요렇게. 어, 그리고 요거는 나도 샤프란이라는 꽃입니다. 한 송이 두 송이 계속 피고 지고 하네요. 지금은 요렇게 바람이 조금 부는데도 꽃대가 길다 보니까 요렇게 살살 흔들리네요. 그리고 여기는 나빌렐라 초이 스텔라종인데 그래도 꽃이 참 오래 가네요. 칠월 일일 어, 저쪽에 리갈 제라늄 소식도 한번 같이, 어, 담아보겠습니다. 리갈 제라늄 중에 그랑파쇼입니다. 한낮의 온도가 삼십이 도, 삼십삼 도 가까이 베란다 온도가 올라가요. 그런데도 이렇게 예쁘게 올해는 유난히 좀 건강하게 오래 피어 있네요. 그랑파쇼. 꽃대가 어찌나 많은지요. 어, 꽃이 앙증맞으면서 올해는 유난하게 또 오래 가네요. 이렇게 꽃송이가 많죠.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칸탕메이인데 요것도 이제 좀 아직 많이 그 꽃 예쁜 색감을 유지하고 있는 꽃송이들이 제법 돼요. 칸탁 더블 다이먼입니다. 꽃송이는 많이 줄었는데 아직까지 이렇게 건강한 꽃송이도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어, 요 밑에를 제가 보여드리면, 어, 제가 화분수를 많이 줄였습니다. 여러분 또 여름에는요, 이 화분과 화분 간격을요 배로 늘려주셔야 돼요. 어, 그래야지만 바람이 잘 통하면서 또 서로 이렇게 잎들끼리 부딪히지 않으면 더 좋아요. 그래야지만 여름을 건강하게 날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아이비제라인데요. 비바 캐롤라이나라는 꽃입니다. 이렇게 예쁜 꽃들을 내고 있습니다. 밀레니엄 벨, 요게 겹 레드인데요. 제가 쇼츠에도 올리고 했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번 싹 잘랐습니다. 그랬는데 다시 이렇게 꽃대를 많이 냅니다. 이렇게 참 매력적인 꽃입니다. 세작 베고니아입니다. 이렇게 꽃대를 많이 내고 있습니다. 아직 절정은 아닌데요. 이렇게, 그리고 혹겹 제라늄 참 예쁘죠? 이게 마당리 별인데요. 참 꽃이 매력적이죠. 벌레잡이 제비꽃 물 안에 씻습니다. 칠월 일일 현재 이렇게 예쁘게 펴 있습니다. 제가 작년에 몇 개를 녹아서 실패한 경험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원인을 분석해 보니까 수태에 특별히 키우시는 분은 여름에 어, 수태가 겉, 겉 수태가 어, 마른 듯 해야지 물을 주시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촉촉함을 유지하면요, 그 고온으로 견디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특히 수태에 키우시는 분들은 물을 철저히 아껴라. 어, 그래서 수태를 마른 상태에서 물을 주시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 아주 직사광선 해가 쨍하는 날은 좀 고기를 좀 위치를 변경하시더라도 해를 음, 바로 받지 않도록 그렇게 관리를 하면 여름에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까 조금 물을 아껴서 주세요. 어, 극단적인 그런 얘기들을 하잖아요. 여름에 물을 많이 줘서 <laughs> 화초 죽이지 말고 차라리 물을 굶겨서 죽여라 그러잖아요. 그만큼 물이, 물을 아끼는 게 참 쉽지 않아요. 그죠? 목마른 것 같고 왠지 줘야 될 것 같고 그렇잖아요. 그죠? 그런데 여름 화초는 어, 물을 아껴주는 거, 그 절제를 해야지만 건강하게 키울 수 있다는 거 <laughs> 여러분들한테 또 강조합니다. 화분 간격도 넓혀주시고요. 그리고 해가 정말 너무 온도가 높을 때는 그늘을 만들어주는 것도 어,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제가 당분간 제가 <laughs> 얼마가 될지 모르겠는데 좀 개인적인 일이 있어서 업로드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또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삽목도 열심히 하면서요. <laughs> 어, 건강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날씨가 너무 더운데 또 감기는 많이들 걸리셨더라고요. 그래서 조심하시고 또 행복한 모습으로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